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왕산보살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사주를 준비를 해왔는데요.
예.
이분은 결혼을 하신 분이라 제가 배우자분 것까지 같이 가지고 왔어요.
예. 아. 여기 남자를 두고 보아하니 굉장히 마음이 여리고 일단은 의리파예요. 이분은 한때 여러 사람들의 같이 무리 속에서 앞뒤 재지 않고 죽는지 사는지 모르고 덤벙덤벙 거렸어. 그런데 이 사람도 인기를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인가 봐. 화경으로 보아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잘했어 잘했어 최고야 최고야 막 한때 그랬어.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또 내리막을 쳤어. 한때 후려쳤어. 그런데 이분이 가정 이루기도 힘들고 또 인기에 돈 버는 것도 한때 주춤했대. 실패를 맛봐야 돼. 그래서 그걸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제자리 또 돌아왔어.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다가 한번 이혼을 해야 되는 게 있었어요, 이분이. 그런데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지금 새로 시작되는 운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결혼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 결혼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재혼인 것 같은데 초혼이 아닌 것 같아.
배우자분, 네, 맞습니다.
이분은요, 사주 자체가 두 번 가고 세 번 가야 되는 사주야. 그리고 자식도 여기다 낳고 저기다 낳아야 돼. 그러나 한 번 실패를 보고 어떤 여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자리에 뿌리를 내릴 수도 있고 일이 잘 풀릴 수도 있어요. 근데 남자인데 있잖아. 굉장히 유머 감각도 있고 장난기도 있고 싹싹하기도 하고 머리가 팍팍 잘 돌아간대. 근데 이 남자분 있잖아. 못 벌지는 않았는데 금전도 한번 실패를 봤다. 가정적인 것도 실패를 봤다. 근데 이게 타고났어. 그렇게 한번 없어져야 돼. 실패를 봐야 돼. 그런데 올해 운으로 내년 운으로 쭉 봤을 때 이분 운이 이제 조금씩 인기 상승이 되고 금전도 모이고 여기저기서 사람들한테 귀인이 합류해갖고 이 사람들이 너 이거 해볼래? 저거 해볼래? 돈하고 연관된 거를 바쁘게 바쁘게 움직인대. 단 올해 건강 조심해래. 여름하고 가을 사이에 건강 조심해라. 과로로 인해 가지고 링거 주사를 <laughs> 맞을 일이 뻔질나게 있대. 체력이 딸린대 지금. 응.
이분이 이제 과거에 대한 진짜로 관재도 한번 있었어요.
응. 그렇게 해야 돼요. 관재권도 있어야 돼. 이분은 항상 깔려 있는 게 12의 구설이야. 사주가 자기가 태어난 게 그러면 여자의 궁합이 이 남자한테 도움이 되는 궁합이 맞는 여자가 들어오면 남자는 이 어깨에다가 날개를 달아주는 격이야. 재혼을 했는데 잘하네. 여복이 있네. 늦게 일이 좀 풀리네.
그러면 지금 같이 결혼한 배우자가 귀인인가요?
귀인이야. 이 둘이 합이 맞아. 궁합이 짝떡 궁합이 맞아. 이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고 얘네들 잘 살아요. 잘 살 거예요. 다 넘겼다. 잘 산다. 그래도 아직 관재건? 경찰서에 가는 거? 법원에 가는 거? 아직 안 끝났다 그러는데?
어, 아, 또 관재가 있어요.
아직 있어. 또 있어. 그게 지금 문제 생긴 게 조금 덜 끝나고 아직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올 여름하고 가을 사이에 있어요. 8월 추석 전에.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나? 관재? 사고? 이 사람이 잘 스무스하게 넘어갈 건지 그 일로 해서 머리가 아플 건지 내가 한번 할머니한테 여쭤보고 알려드릴게요. <laughs> 있잖아. 좋은 일에는 마가 있다고. 여름하고 가을 사이에는 조심하고 넘어가자. 경거망동하게 경솔하게 행동했다 그러는 여름하고 가을 사이에는 사람들의 입술에 오르락내리락 거릴 일이 있다 라고 해요. 그래서 두 분은 결혼은 정말 잘한다. 이 남자는 여복이 있다. 착해. 이 사람 착한 사람이야. 천성이 착하고 인정스럽고 의리가 있는 사람이야. 그걸로 해가지고 베푼 만큼의 지금 자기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탄탄대로다. 이젠 결혼해갖고 그 가정자리가 안 깨진다. 잘 산다. 여복이 있다. 이거 요거 보통이 아니네. 여자가. 여우야. 아유 남들은 나이 차이 진다는데 우린 나이 차이도 안 져. 이 여자가 우리 신랑은 나보다 저 철딱서니 없어. 내가 어른이야. 이래. 둘이 잘 맞네. 찰떡궁합이네. 꿍짜닥 꿍짜닥 잘 놀아 둘이. 여자 이쁘게 생겼다. 남자보다 낫네.
아, 외모적으로 봤을 때.
키도 크고 날씬하고. 물론 다 좋지는 않아요. 조금 살다 보면은 이제 이 집의 고비가 앞으로 2년은 괜찮아요. 2년 후에는 띠그락띠그락 싸울 일이 있어. 남자가 철이 없어. 벅벅 저질러놔. 그리고 사람들도 너무 많이 그냥 끌고 와. 나는 인기로 먹는 사람이야. 나 그거 막으면 안 돼. 막 그걸로 해가지고 이 여자가 속 터질 때가 있어.
그거 하나 빼고는 궁합이 잘 맞는데. 걱정 안 해도 된대. 응. 궁합이 맞아야 서로가 돕고 서로가 인정을 해주고 서로가 말하는 걸 경청을 해. 근데 궁합이 안 맞잖아요. 그럼 물과 기름 사이야. 그냥 너는 너대로 네 생각 내 생각이 따로따로 따로 국밥이야. 근데 어쨌거나 이 두 사람은 궁합이 잘 맞아. 그런데 여자가 더 일찍 철이 들었다. 남자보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 이 남자는 여자가 하라는 대로 조종하는 대로 따라만 가면 이 집에는 두 번 다시 헤어지는 거 없어. 근데 이제 내년하고 후년에 한 번은 좀 시끄러운 건 좀 있긴 있는데 여자가 지혜로워. 잘 넘겨. 걱정 안 해도 된대. 근데 관재건이 아직 좀 남았나 봐. 할머니가 좀 남았대. 속 시끄러운 게 조금 있대. 남한테 말하지 못한 그런 어떤 고민이 있대.
이 분들처럼 이제 뭐 결혼을 앞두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찾아오면 속 시원하게 또 들을 수 있겠네요.
그렇지. 걱정이 있는 사람, 누군가한테 말 못할 사연, 그 다음에 병원 가서 답도 안 나오는 거, 그런 힘들고 불행한 사람들이 여기로 와. 행복한 사람 절대 안 와요. 그래서 여기 와갖고 이제 답을 얻어 가려고 온다. 근데 상담을 해가지고 뭔가가 체계점을 찾아주는 것도 있지만 상담해서 안 되는 일도 있어. 그럴 때는 고민 말고 왕산보살 찾아오세요. 그럼 내가 아주 정확하게 내가 답을 줄게. 그러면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남녀의 결혼 문제, 이성으로 삼각관계, 또 불륜도 있다? 그런 걸로 해가지고 힘들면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왕산이 확실하게 해답을 해드릴게. 아셨지? 구독자 여러분.